오늘 첫 번째 순서로 생목오름과 속쓰림이란 주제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이런 증상을 겪고 계실 것 같은데요. 생목오름과 속쓰림, 그 치료 사례 소개해 주시죠.
네, 60대 남성입니다. 전에 위암 수술한 경력이 있어서 그런지 모르지만 위장에 조그만 불편함을 느낀다든지 하면은 굉장히 긴장을 하고 예민해진다는 그런 경우가 되겠습니다.
네, 이 환자가 불편해한 증상들은 어떤 것이 있었나요?
네, 새벽에 생목오름과 속쓰림입니다. 2개월 전부터 잠을 잘 못 잘 정도로 불편하다고 했는데 새벽에 자다가 속이 쓰려서 깨며 고민이 해결될 때까지 생각을 하는 그러한 성격이라고 하였고, 냄새에 대해서도 상당히 민감한 그러한 체질이었습니다.
네, 생긴 대로 병이 온다는 차원에서 생긴 모습이 참 중요할 텐데요. 이 환자의 생긴 모습은 어땠나요?
네, 눈썹이 진한 편이고 얼굴이 붉으면서 입술이 두툼하게 생겼습니다. 또 아무리 들어도 살이 잘 안 찌는 그런 체질이었고, 이런 체질들은 생각이 많고 뭐에 집중하면 그것에 폭 빠지는 그러한 예민한 체질이 되겠습니다.
네, 앞서 강의 시간에 이 생목오름과 속쓰림의 원인 찾기는 맥도 중요하다고 하셨잖아요.
네.
맥은 어땠습니까?
맥을 보니까 72, 72 맥으로 간에 떨어져서 울한 맥이었습니다. 목체형으로 생겼으며 눈썹이 진하고 얼굴이 붉으며 마른 체질이고 입술이 두툼한 것으로 보아서 혈어 조잡에 의해서 병이 생길 수 있는 그러한 체질이며 맥도 또 그렇게 떨어진 것으로 보았습니다.
네, 그렇다면 치료는 어떻게 해주셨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생긴 모습과 나타나는 증상, 또 맥이 간에 떨어진 것을 종합적으로 판단할 때 혈어에 의한 조잡증으로 판단되어서 양혈 사물탕을 투여하였습니다. 사실 위암 수술을 하였는데 이 위암도 이와 연관돼서 나타난 것으로 판단을 한 것입니다.
네, 이 양혈 사물탕을 투약한 이후 결과는 어땠는지요?
네, 전체적으로 많이 편안해졌으나 마침 신경 쓰는 일이 있었답니다. 아주 예민한 사람이 신경 쓰는 일이 있으니까 그래도 약이 제대로 들어갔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편안해졌다는 것입니다.
또 대상포진이 마침 생겼는데 후유증으로 진통제를 안 먹으면 속에서 열이 난다고 했습니다. 가죽에서 열이 나는 것이 아니라 속에서 열이 나서 몸살 난 듯 하다고 했습니다. 또 수포가 올라오면 가렵고 마음이 편치 않고 새벽에 속이 쓰려서 잠을 깨면 새벽 3시, 4시, 5시에 물이라도 먹으면 조금 편안해진다고 했습니다. 이명 증상도 있어서 상당히 괴롭다고 하였습니다.
네, 들어보니까 지속적인 치료가 필요해 보이는데요. 그 뒤에는 어떻게 치료를 해주셨습니까?
네, 양열, 생긴 대로 병이 온다는 차원에서 눈썹이 진하고 목체형으로 생겼고, 눈썹이 진하기 때문에 또 나타난 증상이 혈어 조잡증으로 판단되어서 양혈사물탕을 써서 좋은 결과가 있기 때문에 같은 약을 두 번째도 투여하였습니다. 그랬더니 속쓰림과 배에서 열나는 것이 10에서 6 정도로 줄었다고 했습니다. 배에서 열나는 현상은 내열 현상으로서 이 현상도 양혈사물탕이 잘 듣습니다. 마음은 편한데 잠은 아직도 잘 못 잔다고 했습니다. 그 뒤에도 혈어 조잡으로 판단되어서 20첩씩 5채를 연달아서 투여한 후 잠도 비교적 잘 자고 생목오름과 속쓰림 증상들과 속에서 열이 올라오는 내열 증상들이 거의 치료되어서 치료를 종료하였습니다.
네, 장기간에 걸쳐서 양혈 사물탕을 처방하셨는데요. 이 약이 그렇게 좋은 치료약이군요.
네, 그렇습니다. 양혈사물탕은 혈어 조잡에 쓰는 처방이기 때문에 혈어는 사물탕이죠. 그 다음에 그 황련해독탕이라는 약을 합방한 처방으로서 묘하게 화열, 내열을 치료하는 그러한 약입니다. 내열이 있고 마른 혈어 유화형이기 때문에 잘 맞았던 것 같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대개 생각이 많고 조금만 신경 쓸 일이 있으면 소화도 안 되면서 속에서 열이 나는 이러한 현상과 마음이 편치 않고 소화가 안 되는 조잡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데, 이런 현상들한테 이 처방이 매우 좋은 효과를 발휘합니다.